자, 따끈따끈 맛있는 전들 들어가세요. 언니 전들 들어가세요.
뭐든지.
마음에 드는 거 입맛대로.
원하시는 거 마음에 드는. 언니 일단 따뜻한 것만 주시면 돼요. 지금 차에서 먹을 거예요.
따뜻해 언니.
바로
네, 자주 오세요.
여기가 원래 명절 때는 이거 저기 이렇게 저기 제사 지낼 때 이런 거
응. 자, 따끈따끈 맛있는 전들 들어가세요.
이거는 있어야 됩니다.
와, 막 생수도 언다. 생수가 막 얼어. 먹어봐. 자, 따끈따끈 맛있는 전들 들어가세요. 여름에 더워서 여름엔 죽음이야.
그거
자, 따끈따끈 맛있는 전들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전 좀 드셔보세요. 맨날 전 먹었다고 하고 먹었다고 하고.
오늘 날씨가 다행히 아 추웠네.
나 이거
너무 잤었잖아. 추웠잖아.
정관장.
더 생겼네.
자, 따끈따끈 맛있는 전들 들어가세요.
김이 야벌에 불어나가.
아니야, 조금 더 하고.
다리를 딱 하자고. 내가 앞에서부터 써서 괜찮아. 조금 더 하고.
괜찮아.
내가 알아서.
자, 따끈따끈 맛있는 전들 들어가세요.
이쁘고 맛있고. 자, 따끈따끈 맛있는 전들 들어가세요. 전들 드시고 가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언니.
예, 한 근에 10,000원이에요. 자, 따끈따끈 맛있는 전들 들어가세요. 호박이 다 와.
작심삼일.
이제 조금 불이 조금 더 있을 것 같아요.
좀 더 익혀야 되겠지?
여기 김이라면 여기 숟가락 조심해야 돼요.
날아간다고? 여기서 뭐 길거리 날아가겠어요?
다 날아가.
불 약간 줄여야 될 것 같아요. 호박이 타 진다.
이런 건 돼.
확 안 는다. 응. 불 줄였는데? 줄였어? 응.
호박은 색깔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응.
확 뒤집어요.
이거 너무 너무 탔어.
확 뒤집어요. 네.
여러 개 해서 확 뒤집어 그냥.
부드러워, 털.
어디? 이거 떼어, 징아빠 이거 떼어버려.
그렇게 나와야지.
왕이하고 딸내미 나와야 막 떠들어야
호박은 살짝만 색깔만 나면 돼.
살짝만 익어도 먹으니까 고기 같지 않고.
요지 찾아오게?
여기 이렇게 많은데
요지.
그거 무슨 장갑이에요?
이게 이거 징아빠
네 하나 줘요. 망치가
이거 좀 닦아와. 아니야, 나 여기 이거 해야 돼.
이게 너무 이거는 아니에요.
이것도 클 텐데, 이것도 M 사이즈인데.
이게 M자, 이게는 큰 거예요.
아, 그 라지예요, 그거?
네, 엄청 크더라고.
이거 꺼내 쓰세요. 필요할 때 밑에다 놓고.
아, 그거 큰 거 놔둘래요?
뭐, 저울 말해주니까
동태만 필요하세요?
동태만 발라주네. 맛이야 끝내주지 뭐. 언니 계시니까 넉넉히 담아드려요.
네, 알겠습니다.
더 올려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게시 감사합니다.
게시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도 못 마지. 나는 연근은.
호박이 달아. 달달해서. 국순아, 전 좀 먹어봐.
고소해 근데.
호박이 달아. 달달해서. 자, 따끈따끈 맛있는 전들 드려가세요.
긁을 때
이쁘게 나오네.
저기 하면은 뭐야 사면은 갖다 놨어.
붙여놨다가 갖다 팔아도 되는 그거 너무 많이 사고 많이. 네? 근데 그거 소주 같은 건 붙여놨다 그냥 재우기만 하면 돼. 그렇지. 오, 이게 너무 좋다, 야.
아니, 이게 지금 터져가지고요. 내가 네, 내가 해드릴게요.
천천히 해도 되니까.
기름 너무 빠질까?
확인. 응? 이체 확인. 여기다 놓고. 이체한 사람들 많아. 이거.
있잖아요. 그것도 올라와 있고.
저기 신도매 거기는 그거 저기 뭐야.
시장에. 나도 안 집혔어, 한 번도.
이따 떨어지면 바로바로 이렇게 세팅해야 되니까 따로따로 이렇게.
오, 얘를 이쁜 쪽으로 놓으면 돼요. 이렇게 하고 하는 거죠. 이래서 아예 이래서 이래서 똑같다가 다른 데로.
형태는 주지 말고.
동태는 주지 말고.
자, 따끈따끈 맛있는 전들 들여가세요.
이것도 괜찮아요? 한 2만 원어치 싸줘요.
자, 따끈따끈 맛있는 전들 들여가세요. 소문난 전집입니다. 숙이네 전집, 소문난 전집. 언니.
꾹꾹 눌러드려. <laughs> 저울로 누르면 안 된대.
자, 맛있는 전들 들여가세요. 따끈따끈 맛있는 전입니다. 언니, 가격은 다 똑같은데 맛의 차이예요.
네, 좋은 거 쓰니까.
드셔보시고 또 오셔.
전에 드셔보셨다잖아. 감사합니다.
작년에 내가 사다 먹는 맛있더라고.
감사합니다. 예.
네.
맛있는 전들 들여가세요.
예, 예쁘게 놔드릴게.
자, 맛있는 전들 들여가세요. 어서 오세요, 언니.
김 나는 거?
예, 한 근에 10,000원. 다 산 거는 오늘 얼마 정도? 400g에 한 근이거든요. 이게 저기.
나는 찍어 먹어야 되는데 한 사람 딱.